여기는 동아일보사 앞 멸공대회 박근혜 대통령 석방 문정권 퇴진 집회 현장입니다.
손잡는 문재인 정권 퇴진하라, 물러가라. 억울하게 갇힌 박근혜 대통령 석방, 복직하고 멸공통일.
대한국민 여러분, 애국자들이 됩시다. 칠십 년 살인마 김정은 공산당 사살하고 멸공통일 세계 주도하는 대한국민이 되기를 축원합니다.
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.
문정권 살인마 김정은 단절코 멸공하라, 아니면 퇴진하라.
만백성 모두 나와서 그 말씀 들어라. 저주에 빠져서
살인마 김정은 사살하고 멸공통일 세계주도 대한민국.
주님의 음성 듣고
이순신, 유관순 장구 같은 애국자들이 되어서 칠십 년 한반도 멸공통일하고 세계 주도하는 대한민국을 건설합시다.
구원받아라. 전하는 기도에 내 증인되리라.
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나가신다.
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.
악한 자들, 종북 빨갱이 세력, 북한 공산당 물러가라, 회개하라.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. 할렐루야, 아멘.